2022년 12월 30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주여, 마지막 날도 힘을 주시고 새벽에 깨우게 해주셔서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배도 잘 드리고 또 여호수아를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잘 깨웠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아들 여호수아, 저에게 열매 주셔서 열매를 못 맺힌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열매가 되기도 전에 제가 상하고 그 열매를 떨어뜨리고 맺기도 힘들게 떨어뜨리게 만들 뻔했습니다. 가지가 썩게 만들 뻔했습니다. 주여, 못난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잘 가꿔서 주님께 돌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못하니 역시 주님밖에 없으십니다. 상한 것도 새롭게 만드시고 죽어가는 것도 살리신 아버지, 우리 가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앞으로 있을 저희 금광교회 선교를 이끌어 주시고 주님이 하시는 선교임을 알기에 그 발걸음에 맞춰 따라갑니다. 주여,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계시기에 사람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에 제가 그것을 원하기에 따라갑니다. 어떤 곳에서도 역사하신 아버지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제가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